내가 은행한테 가서 이거 소송 취하하셔야 되고 앞으로 이런 경우에는 돈 못 갚아도 이런 소송 못 한다고 하면 당장 오늘부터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?
은행 때문에 집에서 쫓겨난 사람이 줄어들겠죠.
은행이 이제 장현석 씨 같은 사람한테 대출을 안 해주겠죠? 세상이 그렇게 딱딱 구분돼 있지 않다고요. 하나가 바뀌면 관련된 다른 것도 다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임대주택에 당첨되고도 보증금 못 구해서 그 집에 못 들어가는 사람이 훨씬 많이 늘어날 겁니다. 담보를 실행 못하게 하는데 은행이 대출을 해주겠어요? 그럼 멀쩡히 대출을 받고 꼬박꼬박 돈 잘 갚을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거라고요. 그래도 뭐가 공익인지 그렇게 확신할 수 있어요?
왜 그쪽 세상만 봐요? 집을 잃고 나앉으면 그 한 사람의 세상 송두리째 다 무너지는 건데.
그 한 사람의 세상이 공익입니까?